같이 들어갔어?
아니, 혼자, 그냥, 해방 말고 그냥 들어갔거든.
그거, 그때 나 같이 있었어.
저거 선택을 해야 돼. 어, 저걸로.
그때 같이 있었어. 아, 그 소리구나.
응.
홍콩으로 보내주마.
콩콩으로 보내주마.
<laughs> 씨발.
이게 항상 저거, 그래도 유의시켜주는 게 낫지.
저지르고 나서는 이미 늦더라고. 아, 내일 그래도 열어도 끝이다.
<clears throat>
아, 근데 확실히 하데비는 그냥 노멀 덱이랑 다를 게 없어가지고.
어우야. 아, 그래도 이거는 데카 10개에서 5개라. 그래도 방심은 하면 안 되지.
봐도 최소 코스도 데카 5개 안 쓸걸, 노멀.
아이, 뭐든지 만약이란 게 있다고.
아, 진짜 빨리 나네. 와, 씨발, 그리. 개사기 직업. 나도 관우한테 감명받아가지고 박항순 사잖아, 지금. 박항순 모으고 있다고. 근데 최소한 나랑 너랑 셋이서 가면 딜은 무조건 클리어 딜 나올 것 같거든, 노멀은. 패턴이 문제.
오케이, 오파츠 타이밍. 역시. 오야.
나이스.
드론스키. 응?
데미안 버그 치는 거 하루 이틀 아니잖아.
아까 칼펑 저거에 들어가 있나?
아, 근데 진짜 데미안 이 버그 제일 심한 것 같아.
그치. 아, 버그는 아니야, 저거. 칼펑 마지막 끝에에서 터진 것 같아요. 그지? 해도. 느긋하게 하자고.
펑.
아, 이거 자꾸 문이 바람 때문에 세게 닫히네.
아, 잠시만.
밤에는 바람 좀 부나 보네.
하면 좀, 그래도, 시원해.
칼.
잘 봐갖고.
멜다운.
어?
오, 샷.
하드데비안에 저런 패턴이 있었나? 이러고 있었는데, 진짜. 시그너스인지.
민탱그론데 있고.
별거 없지 않을 텐데, 추후해보면.
아, 이게 올라가네. 이 습새끼.
근데, 관우, 그냥, 이거 잡담이긴 한데, 파티에 닉네임 존나 기네.
일단 지금 4스택.
풀면 될 듯. 그렇다.
뿅.
풀고, 이동. 아, 멜다를 되는 거구나.
저경 뭐 키워?
나 지금 인부 1차 할 거 하는데.
아, 지방 사냥하던 건 몇이야?
어? 뭐라고?
지그방에 본부 있던 거.
지방에 있던 거 아까?
응.
그거 지금 185.
많이 올렸네.
나는 그냥 빵쟁이 고추 앉아가지고 사냥하는 거 잘해. 목표가 생기면 그거 끝까지 해, 그냥.
아, 190대 존나 지루하다, 진짜.
진짜 짜증나, 진짜. 야, 근데 이렇게 하면서 하루에 포장 하나씩은 꼬박꼬박 먹네, 그래도.
그때가 제일 잘 나오잖아.
존나 신기해. 이렇게 할 때는 꼬박꼬박 하나씩 나와. 되는가? 이거 구별이 되냐? 이렇게 하고, 또 펀치 좀 치고.
나이스.
근데 이거 내가 궁금한 게, <clears throat> 이거, 단축키에 자꾸 뺐다가 넣었다가 슬롯 같은 거 넣으면 없어지는 거 있잖아. 어떻게 해야 안 없어져?
지디릉 말하는 거야?
어?
지디릉 말하는 거야?
키팅도 그렇고,
시즌 열면 안 돼, 그냥.
키팅 열지 말라고 해?
음.
키 세팅을 열지 말고 그냥 저기 퀵슬롯에 직접 그 바로 등록해.
근데 키를 바로 등록하고 빼는데도 자주 그러네.
채팅 눌러가지고 저장 누르면 사라져. 그거 아니면 안 사라져.
아니, 키셋 안 누르는데도 사라지지. 그냥 다른 캐릭에서 키셋 건드려도 사라지나?
아니?
여기 있게.
그건 네가 무의식적으로 저 키셋 확인했나 보죠.
아니, 내가 키셋을 아예 안 눌러.
그럼 몰라.
사라질 일이 없는데.
키셋을 아예 왜 이러지?
맞아. 뭐 패치하고 풀리는 것도 아니고 그게.
그니까, 왜 있다고 하는 거지, 도대체? 자주 이래, 근데 이게. 그러니까 한두 번만 이러면,
어? <laughs> 아, 방 너무 급했다.
손가락 어떻게 되는데. 나도 저번에 듣고 그게 그런 줄 알고 그냥 그러려니 했는데, 똑같이 자꾸 풀리니까 대박.
에이, 괜찮아, 아직 4데카야.
인간다워서 좋았어.
아, 태도가 지금 안 들어와 있네. 이거 어디 갔냐? 그냥, 아, 몽스 됐고.
아닌데, 캐시드? 지금 마이크 꺼주신 거.
아니, 그게 아니라, 가태도로 안 들어와 있어서.
뭐가? 아, 캐릭터.
예, 예. 무속중에도 연습 모드 한번 갔다가, 실모드 한번 가자. 오케이? 영신 알겠지?
어, 일단 노도핑 기준 방무 93이니까. 아,
와, 저 개편해 진짜 저거 피할 때는. 저렇게 안전하게 있어.
그리고 저거 있다고. 웨이버에 방무, 그 반각 있다고.
또 다 했어. 영범이는 담배 안 폈었나?
음.
야, 너무 잘 봐라서. 나 이 위치를 전부 마지막인 것 같아.
데미안이 누구에게 낙인을 새길지 알 수 없습니다.
알 것 같은데?
데미안이 누구에게 낙인을 새길지 알 수 없습니다.
진짜? 아니, 클리어했다. 이 정도면.
낙인을 새깁니다.
와, 풀 좀 좋은 거 봐.
풀전도 풀전인데 저 그냥 비행하면 피해지니까.
여기 구슬 끌고 가려고 일부러 구석으로 가는 것 같은데? 타임 들 때마다 그냥 구슬 끌고 가려고 구석으로 가잖아.
아, 그래야 데이타임 보이니까.
나는 그냥 하나 박으면 되는데.
적배 캐리. 세계수.
오케이.
대략.
순간 버그 때문에 터진 상상한.
<laughs>
아, 아니 그 방금 세계수가 버그 때문에 터지는 거.
아, 진짜.
어떤 일이 있어도 안 이상한 데미안.
제노는 씨발 하이퍼바디도 써야 돼.
저 Overload 때문에.
마라톤 때문에. 저거 실수야. 나도 근데 저거 가끔 그냥 윈드워크로 뚫는데. 윈드워크 실수라. 나 수호 할 때 윈드워크로 많이 뚫어.
버프 빠진 거 없고.
수호. 어거지로라도 지나가야 되면 저거.
음,
맞아. 아, 이게 나 이제 잡았다, 이거. 아, 진짜 못할 것 같아.
음. 초월색 때문에 어쩔 수 없어. 근데 범위 밖에 융합이 딜이 와우.
와, 저거 세네.
좋은 거 존나 쓰던데.
저게 존나 세네.
설치기 치고는 데미지가 존나 달달하게 나왔죠.
6. 겁나게. 계단 나올 만한데, 이제. 나왔다, 나왔다.
오케이, 나왔다.
찍는 건데, 근데? 아, 멸자 나이스.
나이스.
아, 찍는 게 아니라 이거 뿌리는 거구나. 위에 있었어. 저거 풀었으면 좋겠어. 아이. 또, 달려가서 그대로 딜, 쭈그리고. 똥차리 좋다. 이발. 저기 끌고 가고. 근데 원래 초월도 되게 큰 거 상태에서부터 좀 힘드니까.
3개. 음.
저거, 씨발, 제 돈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, 루티 존나 귀여워.
루티가 쟤는 존재이지. 오케이, 융합봉.
아니.
쇼.
야, 한 대씩 쳐서 까야 돼. 꽤나 아프네.
오케이.
아, 근데 제눈이 도적거랑 해적거를 공격 스킬 다 쓰니까 좋긴 하다. 대신에 스위칭을 존나 해야 돼.
오히려 신경 쓸 게 더 많지.
너 하프 안 낀 거 같은데?
응.
<laughs> 해방체가 더 중요해.
좋은 거 떠라.
해방체가 더 중요해.
어, 거진가?
어? 하나 떴나? 어. 씨발.
<laughs> 에너지 쏘네, 씨발.
일반데?
아, 미치네.
심지어 에너지 소드야. 심지어 에너지 소드야.